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바로 한국 유튜버들 훔치기라는 게임인데요. 자, 이 게임이 우연치 않게 제가 발견이 돼가지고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은 게임 형식은 저희가 아는 브레인로트하고 똑같고요. 일단 제가 조금 게임을 해봤습니다. 조금 게임을 해봤는데 이런 식으로 브레인로트처럼 돈을 벌 수 있고 환생도 있습니다. 일단 바로 해보도록 할게요. 아니 일단 여기 제가 해봤는데 잠깐 뉴비천국이다. 오케이, 뉴천 반갑고 뉴천 common 등급이네. 아니 유이도 있잖아. 35원짜리 먹어주면서 체스터 잠깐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체스터 못 사나? 5천원만 모이면 되는데 너무 안 벌린다 돈이. 일단 ND까지 사주면서 크비도 있다. 아니 크비 뭐야 이거 레인보우 크비인데? <laughs> 근데 여기 난 없나? 오, 마자님도 나온다. 와, 잠깐만, 사라님 레전더리인데? 와, 제가 모르는 유튜버 아는데, 템비님. 아니, 템비 형 뭐야, 이거. 골드. 야, 와, 사모스님. 와, 레전더리야. 일단은 common 등급 가지고, 일단 빠르게 돈을 좀 모아주겠습니다. 아니, 근데 여러분들 웃긴 게 전 없어요. 난 없다고! 여기 진짜 많은 유튜버들이 있는데, 전 안 보입니다. 아무리 봐도 저는 없는 게 보이죠. 아, 진짜 너무하네. 아니, 너무하네. 나도 로블록스 유튜버인데. 이핑구다, 이핑구. 이핑구 4,500원. 나이스. 초당 35원. 일단은 도감작도 있기 때문에 혹시 여긴 도감 다치면 뭐 주려나? 여기도 막 기지 바꿀 수 있나? 근데 그러기에는 돈이 없기 때문에 뭔가 설정 같은 게 없어요. 아직 그 정도의 시스템은 안 난 것 같은데. 근데 여긴 아직 드는 것도 없고 파는 것밖에 없네요. <laughs> 근데 왜 다 공중에 떠있어? 아니, 크비 16원씩 벌어주는데? 야, common 등급 치고 레인보우라 그런가? 와, 왕클 세종님이다. 미스틱. 와, OM? 잠깐만. 와, 미스틱 얻기 힘든 거네. 돈이 없어서 못 사는데? 플레이 타임 보상도 있네요. 일단은 나는 돈이 없으니까 싼 거부터 구해야 하는데, 일단 저도 모르는 유튜버 많기 때문에 빨리빨리 먹어주고, 일단은 가장 안 벌리는 것부터 차근차근 팔겠습니다. 빼로니 팔아주고, 유유도 그냥 팔아버려. 엔지도 팔아버려. 꿀밤님 <laughs> 죄송합니다. 용감해님 바로 도감작. 오, 저 레인보우 뭐야? 유튜버 가시라고? 뭐야 이거? 세상 놀이터. 아니 잠깐만, 가지마. 아니 되게 좋아 보이는데? 안돼. 뭐야? 야, 방금 그분 뭐지? 방금 뭘 막 이름표 막 반짝반짝거렸는데? 오, 루트님. 아니 신사님 레인보우다, 레인보우. 아, 자, 돈이 없는데? 소멸. 이거 소멸 52,000원이네? 와, 왜 이렇게 비싸? 신사님 너무 빨라요. 아, 제발 제발. 와, 플러스 50원, 플러스 50원. 오케이, 레인보우 신사님. 아니 소멸도 레인보우야. 다들 너무 비싸요. 냐냥이님 1,000원 가지고 살 수 있는 게, 우와, 말량님이다. 골드 말량님. 아니 꾸에요님도 있는데 레인보우인가? 다이아구나. 조태택님다. 바로 먹어주고. 와, 이 핑구 돈 잘 벌리는구만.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이제 다시 <laughs> 용감해님 팔아주고, 냐냥이님도 팔아주고, 조태택님도 팔아주고, B는 아직 냅둬야겠다. 샘병도 잘 가고, <laughs> 마자님도 오케이. 빨리 빨리 빨리. 소멸이다, 소멸. 150원씩 벌리는데 돈이 좀 모자라다. 호데미님 오케이, 도감작으로 먹어주면서. 우인이님 먹었었나? 없는 것 같으니까 일단 캡 삼다수님, 모양모님, 캐로로님이다. 오케이, 도감작 let's go. 환생하려면 100K 모아야 되는데, 야, 왜 이렇게 빡세 게임이. 이거 이래서는 돈 못 벌 것 같은데요? 공섭 가야겠습니다. 이거 안되겠다.
오케이. 공섭에 왔고 여러분들 오자마자 리모모님 보이는데 리모모님 못 먹었네. 신생님이다. 레인보우야. 레인보우 카피바라. 뭐야, 불가능. 오케이. 선배은하님도 있어. 240K 38초. 여기 뭐 있냐? 오, 내 기지 열렸어. 내 기지 열렸어. 나가 나가 나가. 락이 너무 빨리 풀린다. 환생 안 해서 그런가? 잠깐만, 하늘님 비싼데. 저리가 집주인 내 거야. 아! 야, 여기 로벅스 주고 못 열어? 에헤이. 아, 여기 무게가 방망이밖에 없어. 저리가. 내가 먹을 거라고. 캐리코님. 아, 나 베이스 꽉 찼구나. 에이, 어쩐지. 기지 정리 좀 하겠습니다. 내가 무조건 뺏는다. 28,000원 있는데 28,000원. 허, 환우님, 환우님. 플러스 75야. 오케이, 오케이. 페러노이드님이다. 야야, 페러노이드님까지만. 오케이, 먹었죠? 어쩔 거야? 어쩌라고? 가자! 뭐야, 훔친 거야? 아이고. 오케이. 황금 하느님 얻었습니다. 황금 하느님. 오케이, 패러도이님까지. 아니, 나갔어. PM님이다, PM님. 오케이, PM님 get. 로인앤드. 와, 로인님. 사실 뭐 가지고 있는 게 없구만. 2.5K 2,500원 얻을 수 있는 곳이래요. 뭐야, 그냥 지나가면 되는 거 아니야? 요런 식으로. 뭐야, 너무 쉬운데? 다른 서버 가야겠다, 다른 서버. 야, 뭐야, 너 뭐야, 너 뭐야? 자, 다른 분들 봐볼까? 여기 뭔가 좀 많아 보이죠? 비싼 거 있나? <gasps> 로블록스 선생님이 있는데? 훔칠만 하지 않아? 제가! 아, <laughs> 와, 아니, 팔아버리네? <laughs> 와, 남한테 뺏길 바에는 차라리 내가 버리겠다. 와, 저 마인드 봐라. 저기는 뭐가 좋은 거 있나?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오, 신생님, 신생님. Get. 이거 빨리 환생부터 해야겠다. 이거 환생하니까 이거 아이템 주네. 딴 서버 가야 딴 서버. 나 돈 받아주면서. 이건 돈 나쁘지 않게 벌리는 것 같아요. 레어 등급이 좀 돈 잘 벌린다. 그리고 신생님이 레어 등급이 이렇게 차이가 나지? 가격이 비싸서 그런가? 피엔님하고, 와, 이제 크피로 좀 팔아야겠다. 우리 손님도 팔아주면서, 고양이님도 팔아주고, 베로놀님도 팔아주면서, 신상님도 이제 안녕히 가시고요. 뭐야, 100개 모아줬는데? 황금 소멸, 황금 소멸. 럭키 루시. 아, 일단 환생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 환생하려면 부계정 불러와야겠죠? 자, 부계정이 들어왔고요. 한번 옮겨보겠습니다. 옮겨, 옮겨. 오, 뭔가 경고음이 들리는구나. 45,000원 가지고 뭐 하나 사고 가야겠다. 돈 어차피 다 없어지니까. 뭐야, 별무님 레인보우다. 별무님 얻어주면서. 오, 게임님 1.5. 와, 현이모님 레전더리인데? 100K? 아, 환생해야 되는데. 사마로, 사마로. <gasps> 월련님도 떴는데? 65,000원? 아, 65,000원 써야지. 와, 마저님도 뭐야, 벌써 왜 이렇게 잘 떠? 돈 되게 잘 벌어주시지 않을까? 와, 돈 버는 속도 장난 아니야. 아니, 벌써 100개 찍었는데? 아니, 빨리 환생시켜야겠다, 그냥. 아, 빨리 환생해, 빨리 환생해. 나중에 하다, 나중에 하다. common 등급이니까. 오늘 설아님도 있는데? 아, 잠깐만. 확실히 돈이 좀 잘 벌리기 시작하는구만. 아니, 근데 레전더리 너무 잘 뜨는데, 여러분들? 진짜 뭐야? 자, 빨리, 빨리, 빨리.
자, 말량님까지 훔쳐주면은 오케이. 자, 환생 가보자. 다음은 3.3M을 모아야 돼? 와, 그래서 툴 샵 있다. 툴 샵. 저기서 사는 거 같네요. 오, 환생 10단계까지 있어. 비싸다. Iron slab. 아, 비싼데? 지금 유튜버 블레이를 사기도 바쁜데. 일단 다시 가져와. 아니, 내 부계정도 100K 보였는데? 저건 뭐야, 불타는 거? 갓등급인데? 와, 주피콘입니다. 헉, 말량님 rainbow 260K. 돈 안 벌릴 것 같은데. 육기사님, 육기사님. 나이스. 잠깐, 단포님까지 살 수 있겠는데? 잠깐만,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오케이. 260K 사모스님도 나온다. 잠깐만. 1800원. 일단은 단포님 먹어주고. 뭐야, 야, 겹쳤는데, 이거? 에? 말량님이랑 사모스님 겹쳐졌는데요? 뭐야, 이거? 이러면 돈 두 배나 벌리는 건가? <laughs> 일단 나이스하고. 일단 이렇게 기다리는 거 여러분들 재미가 없기 때문에 일단 공석 가볼게요. 새로운 아이템도 받았으니까 봐볼까요? 이거 일단 사고. Slab, iron slab. 오, 8M짜리. 요씨, 빨라진 건가? 빨라진 건가요? 나 왜 차이를 못 느끼겠지? 나 왜 차이를 못 느끼겠지? 자, 일단 이러고 한번 공석 봐서 반응 한번 봐야겠죠? 바로 가봅시다. 혹시 그 겹친 상태로 그대로 나오는 거 아니겠죠? 오케이. 근데 뭐가 없어진 것 같은데 뭐 기본 탓이 아니고 진짜 없어졌네. 그 겹쳐진 것들이 없어졌나 보다. 일단은 제가 좋은 게 좀 많아가지고 사람들이 아마 저를 많이 노리지 않을까. Gold slab 한번 써볼게요. 야, 일로와 일로와. 15에? 아, 집사님 먹어주면서 개꿀. 저리가 저리가 저리가. 훔쳐올 생각하지 마. 근데 쿨 타임이 너무 길다. 기지방어 해주고. 나 1분이야. 바로 환생 때려주고. 어? 어? 에? 내 거 다, 아니, 아까는 안 없어졌잖아요. 아, 그 버그였던 거였어? 아니, 내 유튜버들. 야, 문 열어! 너 거 내놔! 에이, 진짜. 내 거 없어. 내 거 환생해서 없어졌다고. 아니, 이거 혹시 불섭에서 환생하면 안 없어지는 건가? 사라진다고 돼 있긴 하네. 환생한다면은 사라진다고 돼 있긴 한데요. 그거 아까 버그였나 보다. 네가 훔쳐가서 난 지금 돈 벌 수도 없다고. 기분 나빠서 이런 거도 훔쳐야겠다. 아하, 훔쳐 훔쳐. 아니, 엄청 느리네. 아니, 이거 뭐 훔치지 말라는 거 아니야? 에이, 게임 접어야겠다. 안 해! 안 할 거라고!